자, 여러분 요즘 옷 어디서 사세요? 저는 뭐 십일 번가도 사기도 하고 뭐 에스에스지 닷컴도 들어가고 네이버에서 사기도 하고 다양한 데서 사는데 젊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무신사에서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런데 무신사가 처음 시작된 곳이 어디냐? 경남 통영의 신발 덕후였던 고등학생 조만호, 자신과 같이 운동화를 좋아하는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만든 인터넷 커뮤니티 무진장 신발 사진 많은 곳이라는 이름의 커뮤니티가 바로 이 거대 패션 그룹 무신사가 됐습니다. 이 커뮤니티가 처음 개설된 곳이 바로 지금은 많이 잊혀진 커뮤니티 포털 프리챌입니다. 프리챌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회사를 설립하고 이천 년 일월 일일 영 시 주력 서비스인 커뮤니티를 출시해요. 당시 다음과 야후, 네이버, 라이코스 등의 검색 포털이 많았기 때문에 프리챌은 처음부터 커뮤니티 포털을 지향했습니다. 원래는 이런 커뮤니티라는 게 하이텔이라든지 나우누리, 천리안, 피씨통신이 그런 서비스를 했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기억나시나요? 아마 이십 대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유료였던 피씨통신과 다르게 프리챌은요, 인터넷상에서 있어서 공짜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제 많이 옮겨가기 시작했어요. 또 프리챌에는 커뮤니티 생성기라는 서비스가 있어가지고요, 피씨 지식이 없이도 오 분도 안 돼서 깔끔한 디자인으로 커뮤니티가 쫙 생기니까 과동기, 학교 동창, 뭐 리니지 길드, 축구, 배구, 야구, 농구, 팬카페 이런 게 다 들어와요. 이 년 만에 그렇게 만든 커뮤니티만 백십만 개를 넘겼습니다. 특히 이 프리챌에서는 사진 앨범 기능이 인기였는데요. 용량을 넉넉히 주고요. 그리고 폴더로 정리하기가 정말 쉬웠어요. 그 네이버의 초록창 있죠. 그거 만드신 분이 조수용 전 카카오 대표, 가수 박지윤, 그 성인 씨가 아시잖아요. 그 가수 박지윤의 남편이신데 그분이 이 프리챌의 초대 디자인 센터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디자인이 좀 다른 회사보다는 압도적으로 좋았다. 이게 굉장한 이점이었습니다. 프리챌은 이 삼성맨 출신 세 명이 공동 창업을 했습니다. 삼성그룹의 비서실 출신인 전재환 씨가 대표를 맡았고요. 삼성그룹에서 아이티 전문가로 꼽히던 김용진 씨랑 공동 창업을 했고, 이후에 이들의 후배인 이태신 씨가 총괄 부사장으로 합류했습니다. 이들은 서울대 경영학과 선후배 사이라는 점이 특징이에요. 이분들이 우리 회사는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그리고 도전의식이 넘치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회사 이름이 자유와 도전이에요. 대놓고 자유와 도전, 약간은 좀 올드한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이 세 명이 이제 웹사이트 주소를 뭘로 할까를 고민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좋은 이름들은 다 선점이 된 거예요. 이제 무슨 무슨 닷컴 무슨 무슨 닷 그때 막 코리아 닷컴 이런 거 다 선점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고민하다가 술이나 한잔 하자, 술을 막 마시다가 보니까 야, 자유가 프리덤이고 도전이 챌린지잖아. 그러면 앞에 알파벳 네 글자만 따자 해서 프리챌이라는 사이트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프리챌의 창업에는 당시 국내에서 상당한 혁신 기업으로 통했던 삼성의 역할이 컸어요.
반도체부터 해서 혁신의 대명사로 불렸죠. 공동 창업을 한 세 명이 이 삼성그룹 안에서 피씨 연구회라는 동호회를 만들었는데 당시에 사내용 피씨 매뉴얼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근데 반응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돈 받고 이걸 한번 팔아보자 해서 출판사 정식 계약을 맺고 피씨는 내 친구라는 책을 냈는데 책 인세만 당시에 강남 소형 아파트 가격이 일억이 나왔다는 거예요. 일억이 진짜 엄청 큰 돈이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거든요. 이 돈을 가지고 낙도에 있는 초등학교에 피씨 보내주기 운동을 해서 언론에서도 유명세를 타고 인터뷰도 많이 하고 회사 내에서는 피씨의 최고 전문가로 불리기 시작해요. 이 전재환 대표는 삼성에서 전략적으로 육성하는 에스급 인재였어요. 돈도 많이 주고 특별히 관리 승진도 잘 시켜주고, 이분이 뭐를 했냐면은 피씨를 활용해서 인사정보 시스템을 처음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회 자랑스러운 삼성인상을 받기도 했어요. 공동 창업자 김용진 부사장은 디지털 삼성의 선두주자로 불렸습니다. 여기에는 고 이건희 삼성 회장의 도움이 컸는데요. 삼성의 신사업을 개발하라 이런 숙명을 받고 미국으로 가서 당시의 최고 기업인 휴렛 패커드, 오라클 같은 회사를 만나서 인터넷 세상을 마음껏 경험해요. 이 뒤에는 우연히 이건희 회장님이 비행기 일 등석을 탔는데 거기에서 엠아이티에 있는 존 도노반이라는 교수를 만나요. 그래서 이 회장님이 막 얘기를 해요. 아, 나는 요즘 삼성의 신사업 개발이 너무 고민이다. 뭔가를 또 바꿔야 된다 했는데 이 교수님이 삼성에서 똑똑한 친구들 뽑아서 보내주면은 내가 잘 가르치고 그리고 신사업도 개발해주겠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 피씨는 내 친구라는 책을 내가지고 김용진 씨란 분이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선발이 딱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국내에서 인터넷이라는 말도 잘 모를 때예요. 천구백구십육 년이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졌어요. 그래서 구십팔 년도가 되니까 더는 이제 미국에 있는 건 안 될 것 같다, 들어와라 해서 이분이 어쩔 수 없이 들어왔는데 이미 머릿속에는 인터넷밖에 없었던 거죠. 이 삼성에서 잘 나가던 이 세 사람이 결국에는 나와서 창업을 하고 프리챌 서비스가 처음부터 막 대박이 나니까 프리챌에는 인재들이 마구마구 몰려들어요. 크게는 서울대 출신들이 관리와 마케팅을 맡고요. 카이스트 출신들이 연구 개발을 주도하고 서울대 산업디자인과 출신들, 아까 뭐 조수용 대표 이런 분들이 이제 디자인을 담당하고요. 한마디로 정말 유명 대학이 다 인재들이 들어오는 인재 블랙홀이 된 거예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프리챌이 한순간에 소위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이 사건이 뭐냐면 이천이 년도 십일월에 전면 유료화 정책인 프리챌 멤버십 서비스를 출시한 건데요. 당시에 벤처기업들은 어떻게 돈을 벌 건데라는 게 최고 화두였어요. 이제 야심차게 서비스를 이것저것 출시하고 아 신기해 하면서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막 쓰기는 하는데 전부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돈을 못 벌기 때문에. 그나마 프리챌은 아바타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이 사이버 캐릭터를 막 꾸며서 뭐 옷도 입혀주고 이런 걸로 돈을 좀 벌었어요. 근데 돈을 벌긴 벌어도 커뮤니티가 워낙 커지고 아까 커뮤니티 백십만 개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막 가입자가 막 천만 명 이상으로 늘어나고 막 이천만 명 가까이 되니까 관리 비용이 뭐 얼마나 많아요. 서버 비용도 있지, 마케팅 비용도 있지, 필요 없는 기능도 계속 추가가 되는 거예요. 사람도 그 사이에 정말 프리챌이 막 잘 나가고 하니까 많이 뽑은 거예요. 그런데 이 유료화 정책이 뭐냐? 커뮤니티 마스터, 그러니까 커뮤니티 우리 주인장이라고 하잖아요. 매달 이제 삼천 원을 내면 이백오십 메가바이트의 커뮤니티 용량, 마이 홈피, 그리고 게시판, 채팅의 꾸미기 기능을 무한으로 제공해줘요. 그리고 배너 광고 같은 게 막 딱 떠 있으면 좀 거슬리잖아요, 약간. 그런데 삼천 원 내면 그 배너 광고도 삭제해줘. 깨끗하게. 얼마나 좋아. 그 모임에 필요한 엔터와 관련된 기능이랑 이 돈 관리가 또 되게 중요하잖아요. 누가 총무를 할 것이야. 이런 회계관리 기능까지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이게 뭐 그렇게 나쁘다기보다는 우리 지금 뭐 넷플릭스도 보고 뭐 티빙도 보고 유료 많이 결제하잖아요. 그런데 삼천 원이면 괜찮겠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때 약간 이 말을 좀 협박처럼 한 거예요. 삼 개월이 지나면 커뮤니티 마스터의 권한을 축소하겠다. 이렇게 한 게 협박처럼 들리니까 순식간에 백십만 개의 커뮤니티가 사십만 개로 확 줄어들어요. 사용자들의 반발이 엄청 커진 거죠. 근데 그때 또 마침 싸이월드 생겨서 아 미니홈피로 엄청나게 인기를 끌 텐데 클럽 서비스라는 걸 또 출시하면서 평생 무료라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프리챌 게시물을 싸이월드로 바로 긁어 모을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제공을 했어요. 결과적으로 아까 그 백십만 개에서 사십만 개로 빠졌는데 그 많은 커뮤니티가 싸이월드로 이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프리챌의 회원들을 이렇게 많이 이제 받아먹은 싸이월드가 미니홈피의 인기하고 그다음에 뭐 커진 영향력을 바탕으로 해서 회사를 이천사 년 에스케이그룹에 팔아요. 어차피 가입자를 늘리는 게 중요했고 이거 관리를 할 준비는 안 돼 있었어요, 여기는. 그래서 돈 있는 재벌의 회사를 판 거죠. 그런데 프리챌의 대응도 너무 이제 좀 우리가 봤을 때는 순진했어요. 싸이월드의 소송도 안 하고 우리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주면 돼 라는 식으로 해서 대응을 합니다. 이런 걸 보고 이제 개발자 우선주의라고 하잖아요. 가입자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마케팅에 또 엄청난 비용을 쏟아붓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는 점점 더 감당 못할 상황으로 가고 있었어요. 이제 설상가상으로 유료화 정책을 발표한 다음 달에 당시 사업을 총괄하던 전재환 대표가 구속돼요. 이제 실제로 넣지 않은 자본금을 가짜로 넣었다는 혐의였는데요. 그러니까 자본금을 넣었다고 이제 신고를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넣지 않았다. 이 혐의로 결국 전 대표가 이 년간 옥살이를 하게 됐습니다. 전재환 대표가 감옥에 간 사이에 회사는 새로운 기술이라는 회사가 모태가 된 솔본이라는 투자사에 팔십억 원에 넘어가요. 전재환 대표는 원래 매각 논의가 다른 대기업과 오고 갔었다. 그런데 자기가 감옥 간 사이에 회사에 남아있던 후배가 자기를 속이고 회사를 팔았다고 주장해요. 그 매각 금액도 사실 그때 열 배 이상 받을 수 있었다. 팔백억이죠. 이렇게 받을 수 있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매각이 끝난 이후에 당시에 전 대표 앞으로 이백삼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부채도 남게 돼요.
프리챌의 솔본에 인수된 이후에는 이미 커뮤니티 기능이 많이 망가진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동영상 포털로 프리챌은 한 단계 또 피봇을 하게 됩니다. 프리챌이 커뮤니티에 사진을 올리는 기능이 주목을 받았는데 당시에는 뭐가 유행했냐면 짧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user created content, 줄여서 유씨씨 열풍이 불었어요. 일 인 미디어라는 말이 나왔고 유튜브의 뭐 초창기 형태라고 봐도 되죠. 이런 동영상들과 함께 게임 서비스를 하면서 엔터적인 성격을 가진 곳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 솔본 인수 후에는 당초에는 그냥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던 파일구리 서비스가 또 인기를 끌었어요. 파일들을 이용자끼리 주고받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른 사람이 뭐 다운을 받으면 나한테 포인트가 쌓여서 그걸 뭐 여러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포인트를 또 유료로 결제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회사의 수익이 나면서 일시적으로 뭐 흑자를 내고 경영 상태가 좋아지기도 했어요. 근데 이 파일구리 서비스에는 좀 맹점이 있었어요. 사용자들끼리 어떠한 서비스를 주고받는지에 대해서 잘 모니터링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뭐 음란 동영상도 있고 뭐 불법 음원도 있고 이런 불법 콘텐츠들이 이제 유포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걸 방조했다는 혐의로 당시에 이제 재직하고 있던 대표가 기소되면서 프리챌의 암흑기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십일 년 삼월에 프리챌은 파산 선고를 받아요. 그리고 한 웹하드 업체에 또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쯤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 십팔 일에 커뮤니티 서비스가 최종 종료되면서 프리챌이라는 이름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요. 당시에 이제 커뮤니티에 있던 수많은 사진들이라든지 뭐 글들도 같이 사라졌죠. 프리챌의 대표를 맡았던 전재환 씨는 그 뒤에 이제 여러 사업을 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결국 프리챌만큼의 성과를 내지는 못했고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에 위기를 겪고 있던 싸이월드를 또 인수하면서 다시 대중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 다시 서비스 중단을 선언하고 회사를 매각했어요. 이 과정에서 임금 체불 그리고 뭐 퇴직금을 미지급했다 이런 혐의로 직원들에게 고발을 당하기도 했어요. 자, 일 세대 벤처 유명 씨이오였던 전재환 씨의 근황이나 행적은 그 뒤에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소비더머니 아닙니까? 언론에서 사라진 전재환 대표를 무려 오 년 만에 찾아서 인터뷰에 성공했는데요. 별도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한때 한국에서 페이스북 이상의 인기를 누렸던 프리챌, 이젠 사라졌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프리챌을 기억하는데요. 기회도 많았지만 실패도 많았던 이천 년대 초창기, 만약 이런 서비스가 미국에서 나왔다면 프리챌을 만든 사람들은 페이스북을 만든 마크 저커버그가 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소비더머니였습니다.